나랑 똑같이 생긴 디지털 쌍둥이가 어, 나 대신 일도 하고 사람들도 만나고 이런 세상 완전 에스에프 영화 같죠? 근데 이게 더 이상 영화 속 얘기가 아니에요. 바로 지금 우리 현실로 다가온 AI 아바타 이야기입니다. 과연 이 새로운 얼굴이 우리에게 엄청난 기회가 될까요? 아니면 좀 무서운 위협이 될까요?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보죠. 현실의 새로운 얼굴. 근데 인간이 아니다. 와, 이 문장 진짜 강렬하지 않나요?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할 이야기의 핵심을 딱 짚어주는 말이에요. 진짜와 가짜의 경계를 막 허물어뜨리는 이 AI 아바타라는 거. 도대체 정체가 뭔지, 그리고 우리 삶에 어떤 의미를 갖게 될지 지금부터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파트, AI 아바타의 부상입니다. 이 기술이 얼마나 대단한지 또 얼마나 무서운지 얘기하기 전에 도대체 AI 아바타가 뭔지부터 확실하게 알아야겠죠? 기본부터 짚고 넘어갈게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단순한 만화 캐릭터 절대 아니에요. AI 아바타는 음, 최첨단 기술의 집합체라고 보시면 돼요. 목소리를 똑같이 복제하고 우리가 하는 말을 알아듣고 심지어 표정이나 제스처까지 만들어내죠. 그러니까 제 목소리 톤이나 미묘한 뉘앙스까지 그대로 따라해서 정말 사람처럼 말하고 행동할 수 있다는 거예요. 대단하죠? 근데 이런 생각 드실 수 있어요. 어? 그거 그냥 얼굴만 있는 챗봇이랑 뭐가 달라? 충분히 헷갈릴 만하죠. 근데요, 이게 핵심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다음 표를 보시면 아! 하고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표를 한번 같이 보실까요? 맨 왼쪽에 있는 AI 아바타는 말 그대로 나를 대신하는 디지털 대리인이에요. 인간을 모방하는 게 핵심이죠. 그런데 그 옆에 버추얼 휴먼은 좀 달라요. 혹시 버추얼 인플루언서 로지 아세요? 바로 그런 경우인데 자신만의 스토리를 가진 연예인 같은 존재예요. 팬덤을 만들고 소통하는 게 목적이죠. 그리고 AI 챗봇은 뭐 우리한테 익숙하죠? 고객센터에서 질문에 답해주는 것처럼 문제 해결에 집중하고요. 마지막으로 AI 에이전트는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스스로 판단해서 복잡한 일까지 처리해주는 똑똑한 AI 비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때요? 겉보기엔 다 비슷해 보여도 속을 들여다보면 목적이랑 역할이 완전히 다르죠? 자, 이제 두 번째 파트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경제 이야기입니다. 이 AI 아바타 기술이 지금 전 세계 경제를 어떻게 흔들고 있는지 그 엄청난 파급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와, 백팔십일억 구천만 달러. 이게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얼마냐면요. 무려 이십사조 원입니다. 이십사조. 이게 불과 작년 이천이십삼 년 단 한 해 동안의 전 세계 디지털 아바타 시장 규모래요. 이 정도면 뭐 웬만한 나라 일 년 예산이랑 맞먹는 수준 아닌가요? 정말 거대한 경제 엔진이 되어버린 거죠.
아니, 왜 이렇게까지 시장이 폭발적으로 크는 걸까요? 이유는 아주 명확합니다. 첫째, 효율성이에요. 이건 뭐 비교가 안 돼요. 원래 영상 하나 찍으려면 스튜디오 빌리고 감독님, 촬영팀 다 모셔야 하잖아요. 근데 이젠 그냥 텍스트만 입력하면 영상이 뚝딱 만들어지니까 시간과 비용이 구십 퍼센트 넘게 줄어드는 거예요. 두 번째는 개인화. 고객 한 명 한 명에게 딱 맞는 맞춤형 영상을, 그것도 수천, 수만 개를 순식간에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지치지도 않고 일하는 디지털 직원이 생기는 거잖아요. 기업 입장에서는 이걸 안 쓸 이유가 없는 겁니다. 이 말 저는 정말 인상 깊었어요. 카메라에서 에이아이로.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콘텐츠를 만드는 게임의 룰이 아예 바뀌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좋은 카메라와 장비가 필수였다면 이제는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텍스트만 있으면 누구나 고품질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시대가 열렸다는 거죠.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뀌는 겁니다. 이걸 정말 영리하게 파고든 회사가 바로 헤이젠이라는 스타트업입니다. 이 회사가 진짜 똑똑했던 게 뭐냐면 우리 기술 대단하죠? 하고 자랑부터 한 게 아니에요. 대신에 사람들이 진짜 돈 내고 AI 영상을 쓸까? 이걸 먼저 테스트해본 거예요. 프리랜서 마켓 같은 데서요. 그리고 사용자가 딱 들어왔을 때 회원가입도 하기 전에 와, 대박이다 하는 순간을 바로 느끼게 해줬죠. 마지막 신의 한 수는 무료 영상에 찍히는 워터마크였어요. 사용자들이 영상을 퍼나르면서 저절로 홍보대사가 된 거죠. 정말 기가 막힌 전략이죠.
그리고 이 기술이 무슨 특정 분야에만 쓰이는 게 아니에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마케팅, 금융, 교육, 엔터테인먼트, 사실상 거의 모든 산업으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만 봐도 그래요. 은행 가면 만나는 AI banker, 요즘 인기 있는 버추얼 아이돌 이세계 아이돌, 그리고 영어 공부할 때 쓰는 AI 튜터까지 생각보다 훨씬 더 깊숙이 우리 생활 속으로 들어와 있다니까요.
자, 지금까지는 이 기술이 가져올 밝은 미래, 엄청난 기회에 대해 이야기했는데요. 이제부터는 분위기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동전의 양면처럼 이 기술에는 아주 심각하고 또 불안한 그림자가 따라옵니다. 세 번째 파트, 현실의 불안한 거울입니다. 이 완벽한 모방, 그 진짜 대가는 뭘까요? 이게 바로 우리가 마주한 핵심적인 딜레마입니다. 우리가 누리는 이 편리함과 효율성 뒤에 우리가 어떤 대가를 치러야 하는지, 그 윤리적이고 법적인 문제들을 이제는 외면하지 말고 정면으로 들여다봐야 할 때가 왔습니다. 가장 큰 문제, 크게 세 가지를 꼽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역시 딥페이크 악용이죠. 누군가 악의를 품고 대통령의 얼굴로 가짜 선언을 퍼뜨리거나 내 얼굴을 도용해서 금융 사기를 친다?
상상만 해도 끔찍하죠. 이건 사회 전체의 신뢰 기반을 무너뜨리는 일이에요. 두 번째는 프라이버시 침해입니다. 우리가 그냥 동의 버튼 한 번 누르고 쓰는 서비스들이 내 얼굴, 내 목소리 데이터를 어디에, 어떻게 쓰는지 사실 잘 모르잖아요. 내 가장 민감한 정보가 나도 모르게 돌아다닐 수 있다는 거죠. 마지막은 정말 머리 아픈 저작권 딜레마입니다. 에이아이가 만든 이 창작물들, 이거 도대체 누구 겁니까? AI? 개발자? 아니면 명령을 내린 사용자? 아직 법적으로 명확한 답이 없어요.
바로 이겁니다. 기술의 속도가 법의 속도를 저만치 앞질러 가고 있는 거예요. 기술은 지금 이 순간에도 미친 듯이 달려나가고 있는데 그걸 규제해야 할 법이나 사회적 합의는 한참 뒤에서 헐레벌떡 따라오고 있는 거죠. 이 엄청난 속도 차이, 이 격차에서 온갖 문제들이 터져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파트입니다. 문제점만 계속 이야기하고 있을 순 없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 새로운 디지털 미래를 어떻게 좀 더 책임감 있게 준비하고 헤쳐나갈 수 있을까요? 그 해결책과 실질적인 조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건 어느 한쪽만 잘해서 될 일이 아니에요. 정부와 기업, 우리 모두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먼저 정부는요, 무작정 이거 안 돼, 저거 안 돼, 막는 경직된 법을 만들기보다는 기술 혁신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이런 원칙은 꼭 지키자 하는 유연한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줘야 합니다. 그리고 기업은 뭘 해야 할까요? 당연히 투명성이죠. 이 콘텐츠는 에이아이로 만들었습니다 라고 명확하게 표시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애초에 데이터를 쓸 때부터 초상권 같은 문제가 없는 윤리적으로 깨끗한 데이터만 사용하는 건 기본 중의 기본이고요. 그렇다면 이걸 보고 계신 여러분, 우리는 뭘 해야 할까요? 만약 여러분이 사업을 하신다면 요즘 에이아이가 대세라니까 하고 무작정 따라가지 마세요. 그 기술로 우리 회사의 어떤 문제를 해결할 건지 그걸 먼저 명확히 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같은 개인들은요, 이제 디지털 세상을 보는 눈을 길러야 합니다. 이게 진짜일까? 한번 의심해보는 비판적인 사고방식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어요. 그리고 어떤 서비스에 가입할 때 내 얼굴이나 목소리 정보가 어떻게 쓰이는지 약관 같은 것도 꼼꼼히 살펴보는 습관을 들여야겠죠? 오늘 이야기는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우리의 아바타는 결국 우리를 보고 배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들에게 무엇을 가르쳐야 할까요? AI 아바타는 결국 우리 사회를 비추는 거울과 같아요. 그 거울에 어떤 모습을 비추게 할 것인지 그 미래를 만드는 열쇠는 바로 우리 손에 달려 있다는 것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